안녕하세요. KBK입니다. 자, 이제 오후 훈련을 가려고 하고 있는데, 아, 자룡아, 왜 훈련복이 없냐? 빨리 안 가져왔어? 어?
말해요?
어.
아, 몰라요.
몰라요? 아, 지금 형이 가져와야겠냐? 아, 진짜. 방조 역할 제대로 하라고. 아, 진짜.
저 서른하나예요.
야, 특별히 형이 오늘만 가져온다잉. 어.
뭐야.
그래. 일단 제가 오랜만에 또 옷을 가지러 갈 생각입니다. 일단 빨래를 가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이제 빨래가 온 것 같은데 여기서 내가 이제 자룡이가 내 걸 찾아야 된다는 거잖아. 이거 빨래 낸 거였어요. <laughs> 빨래 온 게 아니었어요. 아 냄새 깜짝 놀랐네. 아, 아직 빨래가 안 온 것 같습니다. 예, 일단 테이핑 먼저 하러 가야겠네요. 자 여기가 이제 치료실입니다, 여러분. 예.
아 진짜.
예, 치료실에 지금 예. 아 여기 이승기 선수도 지금 이제 와서 예, 테이핑을 했네요. 아 예. 저 테이핑 할 수 있을까요?
안 돼요.
<laughs> 아 근데 빨래가 안 왔어요.
아니 빨래를 왜 치료실에서 얘기하세요?
1시에 나온다, 1시에.
아 진짜. 에?
1시에.
한시요?
음.
아 진짜 너무 늦게 오네.
어.
그럼 큰 걸로 붙여드릴까요?
아 이거 좀 치료실 분위기를 찍으려면 어디서 찍어야 되나?
치료실은 찍으면 안 돼요.
아 나 테이핑 한 거 찍을 건데요? 저 지금 찍고 있는데요.
돼요. 그 발목만 찍다가 하세요.
김병선,
배경음악 까세요. 배경음악.
아 그러지 마세요.
김병선 씨, 네. 여기 대빵 아니면서 왜 이렇게 말이 많아요? 아, 죄송합니다. 조용히 해요. 네. 기억할게요. 여기 대빵은 김재호지.
저 테이핑 안 해줘요?
안경제비 형.
네?
테이핑 안 해줘요.
아
저 테이핑 테이핑 하러. 예.
아직 이승기 해야 되는데 먼저 해드릴게요.
승기 형 지금 무슨 테이핑인가요?
내가 볼 때는 니 빨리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<laughs> 빨리 하고 보내드릴게요.
예.
승기야 조금만 기다려줘.
예, 형. 예, 저는 NBA 보고 있겠습니다.
어 우리 이 녀석 빨리 하고 보내자.
네.
이쪽 그거지?
네.
맞네. Mistake네.
에헤.
젠장이네.
어제 어제 좋았어요 테이핑.
어?
어제 괜찮았어.
어, 괜찮았어?
네.
어, 오케이. 아니 왜 이렇게
아 오늘 승기 형 라이브 하더라고.
오늘 승기랑 범수 라이브잖아.
어, 아.
아, 나 멤버가 나까지는 괜찮은데 범수에서 살짝 타격이다.
진짜 진짜 재미없을 것 같아.
범수가 재미없을 것 같은데?
나 나는 괜찮네요. 범수가 진짜 재미없을 것 같아.
아 니도
아,
그치.
한 명은 사회를 봐야 돼. 네가 좀 사회 좀 봐줘.
뭐 빵을 한 조각이라도 좀 받아요. 뭐.
프링글스 한 조각 줄게.
와, 프링글스면 또 한 10, 30분 정도 내가 또 희생할 수 있어.
아 왜 이렇게 지, 왜 이렇게 열심인데 KBK.
응.
승기야, 승기야 이거 받아줘.
네.
요거 아 쏘리. <laughs> 소리 다 들어가노.
옷이 너무 안 나와.
지금 소리 들어가고 있나?
그런 건 잘라야. 삐.
아.
정말 삐 이러면 어때?
그러면 그러면 이제 대충 예상되지.
아니 뭐 좋을 수도 있는 거잖아. 하지만 그런 빌미를 주지 않지.
KBK 망해라. KBK 방송 망해라.
아 왜 그래 인턴?
어?
인턴 왜 그래?
어? 인턴이야? 노 노동력 착취 KBK 망해라.
동선이 형.
어?
어? 동선이 인턴이잖아.
어?
형. 이 KB, KBK의 채널이 조금 더 발전하기 위해서는 뭐 어떤 게 필요할까? 이게 또 이게 주위의 의견도 필요하거든.
그, 그 MC 교체.
네가 출연 안 하는 게 어때?
어.
아니 KBK인데 내가 MC가 뭐라고?
아니 채널 채널 명을 바꿔봐. 네가 출연 안 하고
내가 메인인데 내가 없어지면 어떡해?
아니 야 재밌는 사람이 나와야 보지. 재미없는 사람 자꾸 나오니까 재미없는 거지.
우리 팀에 내가 제일 재밌지 않아?
아니면 2MC로 해서 재밌는 애를 한 명 찾아.
어. 지금 보조 MC 있잖아.
누구?
미, 미국 자룡.
아? 미국 미국 자료?
미국 자룡.
아
아 미국 자료 약함.
왜 구셉인데 구셉.
아니 동선이 형 막상 카메라 들이면 제일 약하면서. <laughs> 제일 약하면서
동선이 형?
나, 나 카메라 울렁증 있어요.
진짜.
카메라 못 쳐다봄.
카메라 카메라 피해 다니. 어.
아 제일 약하면서.
그리고 카메라 앞에서 자꾸 뒤짐지게 돼.
근데 미야 거의 지금 지키고 있어.
아, 아 지금 미국에 찍히고 있어요 지금.
요즘 찍히고 있는 거야? 잘 부탁드립니다.
잘 부탁드립니다.
아이 방송용 방송용.
잘 부탁드립니다 이런 말 안 하잖아 아니.
아,
잘 부탁드린다는 말 안 하잖아.
늘 고생이 많으시고 한결같이.
아 미국에 재밌네. 미국이가 재밌네.
아 이제 테이핑을 다 하고 왔고요. 어, 치료실 분위기를 살짝 찍어 보았습니다. 자 이제 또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상황을 만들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KBK.